송교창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팬들이랑 전화통화 이벤트 하기로 하셨는데 몸이 아프셔서 참석 못 하셨잖아요.
네네.
지금 몸 괜찮으세요?
네, 이제 몸은 괜찮아졌고요. 많이 회복됐습니다.
네, 그래서 팬분들이 굉장히 걱정 많이 하셨어요. 걱정하신 팬분들께 한번 인사해 주세요.
저 이렇게 걱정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이게 빨리 나은 것 같고요. 항상 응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3주 넘게 송교창 선수님의 전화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던 그분들께 전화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댓글 남겨주신 분은 아버님이에요. 그래서 원래 전주가 고향이셔서 KCC 창단 때부터 팬이셨는데 지금은 제주도로 이사를 가신 상황이세요.
네.
전화 걸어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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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아, 저는 제주도에 사는 도윤이, 도원이 아빠 임중현이고요. 여기는
임도윤,
둘째 아들 반갑습니다.
임도환.
안녕하세요. 안녕.
아, 저희 질문 있는데요.
네네.
저희 큰아들 먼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의 꿈은 농구 선수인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농구를 잘할 수 있어요?
농구를 잘할 수 있는 거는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으면은 농구 잘할 수 있어. 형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이렇게 농구 선수로 컸단다.
그리고 가장 존경하는 농구 선수는 누구예요?
지금 좋아하는 선수는 스테판 커리 선수라고. 형이 나중에 NBA 직관 가면은 사인 받아가지고 사인 받을 수 있으면 <laughs> 가져다 줄게.
오,
우와.
어. 근데 저도 질문이 있는데 저를 어떻게 좋아하게 되신 건지 궁금해서요.
농구하다가 아빠랑 같이 KCC 시합도 보면서 하는데 덩크도 잘하고 기술도 많고 멋져서 좋아해졌어요.
음. 아, 진짜? 근데 제주도에 산다는데 이렇게 경기 보러 올 땐 힘들지 않아?
전주 갔을 때도 시합으로 진짜 가서 보고 TV로도 보고.
그래? 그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와가지고 좀 아쉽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형도 이 코로나가.
코로나 끝나면 KCC 응원하러 갈게요.
응원하러 오면은 형이 선물 하나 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형한테 와서 아는 척 해야 돼.
네.
알았어. 새해 복 많이 받고.
네, 도원이도 질문하세요.
뭘 먹으면 키가 그렇게 클 수 있어요?
어떤 거?
형은 시금치를 좋아했어.
우와.
싫어하지?
시금치 많이 먹으면 키 클 수 있어.
아, 재밌는 질문 하나 준비했는데 저희 아들이랑 저랑 슬램덩크 만화 엄청 팬인데요.
네네.
KCC 선수분들이랑 그리고 슬램덩크 등장인물이랑 같이 매칭을 한번 해봤는데 데이비스 선수는 변덕규라고 부르고 그리고 이정현 선수님은 9-3점 슈터 정대만, 그리고 유현진 선수는 재간둥이 송태섭, 그리고 송교창 선수는 태용 같다고 하고 박동기 선수분은 저희 강백호라고 했는데
아, <laughs> 네. 아이고. 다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저를 서태웅이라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 저도 서태웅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훌륭하시네요. 저희가 이제 응원 하나 준비했는데 2라운드 MVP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 그리고 10연승 하신 것도 저희 아들이랑 저랑 보면서 집에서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저희 와이프가 경악했거든요.
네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좋아서 앞으로도 다치시지 말고 네, 지금처럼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 꼭 팀 우승 MVP 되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저희 응원 하나 준비했는데 할 수 있지? 시작! 따라단따단따단 KCC 따라단따단따단 KCC 전주
KCC
송교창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유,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나중에 직관 꼭 갈게요.
네, 집가 오시면 한번 아는 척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유니폼 이제 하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들 거 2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농구 열심히 해!
네, 공부 열심히 할게요.
올해 새해 정말 이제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새해인 만큼 좀 더 저희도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